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요 목포 시장님 방에 있습니다. 제가 오면서 KTX를 타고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내려서요. 그래서 이분들이 다 어디를 가나 궁금해서 시장님에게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시장님 왜 이렇게 목포에 사람들이 많이 오지요?
네, 이제 우리 목포가 어떤 새로운 관광 매력의 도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목포에 관심을 가지고 목포 어떻게 생겼는가, 뭐 저렇게 지금 자꾸 목포에 이런 것들을 보고 싶어 하고 여러 가지 뭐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을 먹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목포를 많이 찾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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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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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물어보니까 케이블카를 목포 와서 타려면 뭐 정말 낮에는 3시간씩 기다린다는데 설마 아니겠죠?
네, 평일날은 뭐 기본적으로 뭐 한두 시간, 주말은 두세 시간, 이 정도 기다려야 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진짜 그렇게 탑니까? 아, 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우리 목포의 지금 케이블카가 최근에 만들어졌잖아요.
네네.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케이블카면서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3.23km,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있는 케이블카로 이제 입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럼 한 번 타고 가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네, 3.23km인데 왕복하는데 40분, 시간이 많이 걸리죠.
아, 많이 걸리네요.
네.
그럼 뭐 다 볼 수 있는 뭐 아름다운 전경이 그냥 쫙 펼쳐지겠네요.
파노라마처럼 펼쳐진다고 보는 거죠. 예.
네, 네,
아름다운 목포의 그 사람들이 올라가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 그것을 케이블카를 타고 목포 유달산을 한 바퀴 거의 돌다시피 하는 것이고, 거기서 또 바로 그냥 해상 바다를 건너가지고 과도라고 하는 섬으로 이렇게 가는 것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시가지 목포 경관, 항구 도시의 어떤 낭만항구의 그런 전경, 유달산의 비경, 끝없이 펼쳐지는 서해안의 다도해 비경, 그 다음에 이제 바다 위를 날아가는 그런 어떤 그런 스릴감, 막 이런 것들이 하나의 복합적으로 잘 나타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목포 해상 케이블카를 타보고 싶어 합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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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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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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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정말 이 시장님은 목포시에 진짜 아주 중요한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시장님의 역할이 얼마나 무섭다는 걸 제가 알거든요. 목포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25만 시민을 이끌고 계시는 시장님에게 김종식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삼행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장님 가능하시겠습니까? 갑자기?
예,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들 기대 한번 해주십시오. 다 함께 유튜브 또 페이스북으로 같이 소리 지르겠습니다. 김,
김을 비롯한 우리나라 수산식품 도시 목포,
네, 종,
종합 선물 세트와도 같은 매력 있는 목포의 문화관광 도시 목포,
식.
식도락 여행의 중심지인 맛의 도시 목포.
무조건 목포 와야 된다는 거네요. <laughs> 박수 한번 쳐야 되겠는데요. 야, 김종식 이 이름이 이렇게 멋진 걸로 바뀐다는 것도 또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위대한 목포, 다시 찾고 싶고 머물고 싶은 도시로 고민을 맨날 고민하신다면서요?
네, 자나깨나 고민합니다.
네.
<laughs>
네. 고민하시는 이 결과가 지금 막 나오고 있는데요. 고민을 하시면서 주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우리 목포를 100년 전의 모습을 돌이켜 보면은 우리나라 3대 항 6대 도시였습니다.
네.
3대 항 6대 도시였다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 목포가 선진 문물을 받아들인 하나의 입구 관문 역할을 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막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목포에는 많은 그런 좋은 그 자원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나라 근대 역사문화 자산이 가장 많이 잘 보존된 도시가 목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해서 목포는 지붕 없는 박물관, 근대 역사문화 도시 박물관, 막 이렇게 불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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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어떤 문화유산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고, 목포는 또 옛날부터 이 우리나라 서남권에, 서남해안권에 그 풍부한 이 수산물, 다양한 수산물, 뭐 세발낙지, 뭐 홍어, 민어, 갈치, 조기 등등, 꽃게 등등, 소위 말하는 목포의 이제 구미라 그러는데, 이런 그 수산물이 목포로 전부 다 직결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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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 목포 수협이 우리나라 이 수산물 위판에 1, 2위를 정할 정도로 이렇게 전부 다 목포로 모여드는데, 그래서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 음식 하면은 전라도 음식, 또 그 중에서도 전라도 음식의 본고향이 목포.
네. 어, 네. 아, 목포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옛날부터 이 맛의 도시 목포의 음식을 알아줬는데, 그래서 지난 우리 4월 달에 서울에서 63빌딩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맛의 도시 선포식을 공식적으로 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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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맛 하면은 목포다.
네, 네, 네,
막 이런 어떤 음식 문화. 또 하나는 이제 지난 6월 달에 저희들이 국제 슬로시티 연맹에서 목포가 이제 슬로시티로 또 지정이 됐고, 우리나라에서 예향이라고 하는 단어를 처음 쓴 도시가 목포입니다.
음, 음, 아,
그만큼 우리 목포가 옛날에 문화예술의 도시다, 그런 얘기죠.
네,
그러니까 이런 근대 역사문화 자산, 문화예술, 음식, 또 최근에 케이블카까지 막 이런 것들을 이 매력 있는 목포의 자산들을 전부 다 브랜딩 해가지고 지금 마케팅을 열심히 해서 막 이제 내년 정도 해서 1000만 관광객 시대를 내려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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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목포가 이제 대한민국의 서남권의 관광 거점 도시로 만들어 가겠다.
네, 네,
막 이렇게 지금 저희들이 열심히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시장이 궁금한 게 있었어요.
네.
어쨌든 시장님이 되시고 나서 목포는 뭔지 모르게 대한민국에 막 목포가 알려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든 저렇게든.
네.
<laughs> 제가 다 일일이 말할 수 없지만 그것도 또 시장님 복 아니겠어요?
네. 이제 저는 그 소위 말하면 지방자치를 하면서 뭐 지방자치단체들이 나름대로 전부 다 어떤 그런 본인들만의 매력이라든지 자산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제 저는 우리 목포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 내가 어떤 지역에 가면 그 지역에 가지고 있는 경쟁력 있는 자산이 뭔가 이걸 제일 먼저 찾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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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자산을 우리만이 독특하게 가지고 있는 이제 대한민국에 하나뿐이 없는 조직이죠. 우리 행정에 미디어 마케팅 팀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습니까?
이 팀을 활용을 해가지고 온 오프라인을 통해서 우리 목포의 매력들을 충분히 다양하게 뭐 드라마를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각종 예능 교양 프로그램을 통해서 노출을 시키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좋은 우리 자원들이 홍보가 많이 되고 있다.
어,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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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래서 많이 알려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좀 목포를 많이 찾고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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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목포의 맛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시장님께서는 다시 목포의 맛의 도시로 다시 선포를 하신다라고 하는 게 뭘까 궁금했습니다.
네.
이미 다 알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지자체들이 이제 나름대로 어떤 그 맛 하나씩은 가지고 있지요.
네. 네, 네, 네.
가지고 있는데 뭐 저희들 같이 이렇게 그 포괄적으로 많은 식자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그런 음식을 만들어내는 도시는 없다고 봅니다.
음, 음, 음. 네, 네,
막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맛의 도시 목포라고 하는 이제 브랜딩을 해가지고 마케팅을 이제 많이 해오고 있는데, 아무튼 우리 목포는 가는 곳마다
네. 아, 네, 네, 네. 김종식 맛은 어떠신가요? 김종식 맛. <laughs> 최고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시장님이 오시고 나서 이렇게 막 바뀌지 않습니까?
하여튼 그래서 목포는 가는 집마다 다 맛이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목포의 으뜸 맛집을 선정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많은 컨설팅을 해가면서 정말 맛으로 승부를 걸고 가격으로 승부를 내고 또 서비스로 이렇게 승부를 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으뜸 맛집들을 많이 선정을 해서 이제 앞으로 한 2, 3년 정도가 지나면은 이 목포의 음식점들이 상당히 경쟁력이 이제 수준이 높아져 가지고 앞으로 몇 년 후면은 세계 맛의 도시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게끔 그 정도 수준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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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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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가 되는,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네. 시장 그런 어떤 전문가로서 지역을 참 이끌고 잘 계시는데 저는 그냥 하는 여기 뭐 제가 방송이니까 뭐 목포 왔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우리 화제입니다. 시장님은 이렇게 정책 전문가가 있으실까. 내년에 특히 또 목포를 위해서 지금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것만은 꼭 우리 목포에서 좀 집중하려고 하는 현안이 딱 찍어서 있으십니까?
네. 그래서 목포가 그런 그 3장 6대 도시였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 광주보다 더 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 부산, 인천, 대구, 평양 다음에 목포 할 정도였으니까. 근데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사정이 있어 많이 이제 쇠퇴되다 됐는데, 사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 지자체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합니다. 인구 소멸 감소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어찌 보면은 대한민국의 인구 증가의 남방 한계선이 천안이라고 볼 정도로 천안 이남은 전부 다 지금 인구가 감소되는데 우리 목포도 예외는 아니죠.
네. 네. 네.
그러면 이 목포를 어떻게 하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경제를 활력을 시키고 좀 활력이 넘치겠는가, 방법이 뭔가 하는 것은 제가 몇 가지로 이제 진단을 해봤습니다. 네, 첫째는 좀 전에 말씀드린 다양한 어떤 관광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해서 인구 1,000만 명 관광객을 끌어들여야겠다. 그래야 정말로 목포가 이 자영업이라든지 중소상공인들이 많은데 뭐 이런 것들을 먹여 살리려 그러면은 뭐 인구는 감소하고 사람이 외부에서 유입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첫째 관광객이지 않느냐 하는 얘기고, 또 하나는 우리 목포가 미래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어떤 기반산업, 기초산업, 소위 말하는 뿌리산업 이런 것들이 좀 아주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목포와 주변 지역을 살펴봤을 때 우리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목포를 대한민국 최고의 수산식품 도시로 만들어 가겠다, 그런 얘기고, 이 수산식품 도시로 만들어 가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수산식품 수출 지원 단지를 조성을 하는데 약 한 1,000억 규모인데 정부가 다행스럽게 연초에 예타 면제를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고, 이 예타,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정부가 바로 예산으로 이제 주겠다는 얘기죠.
네. 와, 그런 혜택을 주셨단 말입니까? 아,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내년에부터 이제 예산이 편성되기 때문에 이 사업을 이제 내년 본격적으로 이제 키워 나가서 이제 우리나라 수산식품 도시로 이제 발전시킬 거고, 또 하나는 목포 주변에 그 다도해가 많기 때문에 해상 풍력하기에 아주 좋은 입지 여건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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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목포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해상 풍력 산업을 이제 좀 집중적으로 육성을 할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세라믹 산업, 막 이런 등등 목포의 미래 먹거리 산업 육성해서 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만들어 나가서 그래서 우리 지역 경제를 다시 활력화시키겠다.
음, 네, 예, 네, 예, 네.
이것을 아마 내년에 이제 집중적으로 양성을 해 나갈 거, 육성을 해 나갈 거고.
이제는 목포는 항구다, 뭐 이런 생각이 전혀 시장의 말씀을 들으면서 안 드는데요.
목포는 항구는 영원한 항구인데 그 항구 중에서도 아주 낭만이 있는 항구, 멋있는 항구, 맛이 있는 항구, 흥이 있는 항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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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정말 낭만 항구 목포. 그래서 우리 목포의 브랜드 슬로건이 낭만 항구 목포입니다.
네.